양치할까? 우리 치카치카 할까? 치카치카 좋아? 이거는 그냥 이렇게 카메라야, 카메라. 응. 루피 치카치카 할까? 그럴까? 응? 응. 응, 좋아. <laughs> 치카치카 하려고 기다리는 거야? <laughs> 루피야, 치카치카 준비됐어. 이빨 닦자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저쪽으로 가서 할까? 저쪽으로 가서 할까? 응, 가자, 이쪽으로 가자. 잠깐만 기다려. <laughs> 응, 좋아. 알았어, 기다려. 잠깐만. 응. 루피 여기 누워서 하자. 자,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야 돼. 아니, 기다려. 누워서 할 거야. 얼음, 얼음, 얼음. <laughs> 루피야, 혓바닥은 왜 내? 혓바닥. <laughs> 얼음, 얼음, 얼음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기다려. 얼음인 상태로 할 거야. 기다려. 어이. 기다려. 라, 이쪽으로. 아이, 야. 기다려. 기다려. <laughs> 알았어, 이제 가봐. 치카, 치카. 어이구, 이쁘다. 치카, 치카. 이렇게 다 먹어버리면 이빨을 닦을 수가 없지. 이렇게 다 먹어버리면 이빨을 닦을 수가 없지. 일로 와봐. 이. 이, 아이고, 이, 아야, 아. 멍, 멍. 아이고, 맛있어. 멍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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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기다려, 기다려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아니야, 그렇게 하면 눕히면 안 돼. 아, 이 얼음. 루피야, 아, 아 해봐. 옳지, 아. 아이고, 이쁘다. 치카, 치카. 응. 여기 치석 생겼어. 여기 잘 닦아야 된단 말이야. 루피, 얼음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비로 여기서 얼음 가만히 있어. 여기서 얼음하고 있는 거야, 알았지?
응. <laughs> 얼음하고 있어. 누나 치약 다시 리필해 올게. 알았지? <laughs> 알았지? 잠깐만. 아이, 기다려. 기다려. 이렇게. 루피야. 잠깐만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응, 얼음. 누나 리필하고 올게. 얼음. 가만히 있어. 아이, 얼음. 그러면 이제 못해. 어이구. 얼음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얼음. 누나 리필 왔어. 잠깐만. <laughs> 이 혓바닥 왜 또 내밀었어? 혓바닥 왜 또 내밀었어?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루피가 이쁘게 나올까? 어떻게 하면 루피가 귀엽게, 아이고 아이고, 귀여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까? 아이, 일로 와봐. 이, 아이야, 먹으면 안 된다. 헤헤이. 너 다시 일로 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이쪽 해야 돼. 이쪽 안에서. 아, 체카 체카. 옳지. 치카 치카. 이거 봐봐. 치석 하나도 안, 치석 치석. 이거 닦아야지 이거. 앞니도 깨끗이 앞니. 어? 너 짖을 때 앞니가 얼마나 잘 보이는지 알아? 이거 잘, 여기 관리 잘 해줘야 돼. 앞니가 너, 강아지 앞니가 얼마나 중요한데, 짖을 때 앞니 보이는데. <laughs> 루비, 이리 와봐, 이쪽. 여기, 아. 아, 옳지. 아이고, 이리 와봐. 아, 이거 마지막, 마지막. 여기만 하자, 여기만, 여기만. 여기 치석이 많아서. 응? 아이, 치카, 치카. 라. 리피야. <laughs> 리피야. 맛있어? 라. 치카, 치카. 다 했어? 이거 이제 안 할 거야? 조금만 더 할까?
왜? 루피가 이 해주면 좋은데 이, 이, 멍. 루피가 멍 해줘볼까? 멍, 멍, 멍. <laughs> 잘했어. 이제 끝? 이제 끝. 아쉬워? 끝.